오랜만에 골프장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이게 사고 치는 게 빠른 것 같아. 골프 어려워. 양파했어.
아, 오늘 얼마 만에 치신 거예요, 골프 지금?
아, 지금 4년 만에 칩니다. 4년 만에.
4년 만에. 아, 나트랑 와서는 처음이죠, 그죠?
아, 사고 치는 처음입니다. 처음.
아,
야, 이 퐁당퐁당을 너무하네.
너무하지.
안 맞아.
네, 오늘 양원경 씨와 지금 명랑 골프 즐기고 있습니다. 멤버들이 안 좋아요. 오늘 멤버들이 굉장히 안 좋아요. 좀 이따가 이제 양원경 씨 샷하는 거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석은 프로야. 오케이.
자, 4년 만에 첫 티샷. 자, 어떻게 될까요? 아, 여기 나트랑 다이아몬드 베이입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구장이. 야, 첫 홀부터 물을 건너야 돼. 와, 저 건널 수 있어? Good shot! Good shot! 야! Good shot!
야,
야, 그게 저 벙커로 가네.
그렇게 손으로 갖다 놓기도 힘들겠다. 네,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응? 한 번 더, 한 번 더. 자, 멀리건, 자체 멀리건. 멀리건 아무도 안 주는데 혼자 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10만 동씩 내고 쳐야지, 진짜. Good shot! 야! 벙커, 벙커. <laughs> 또 벙커, 또 벙커. 와.
아,
야, 벙커. 양원경 씨 별명이 새로 생겼다면서요.
네, 모래양.
나트랑 모래의 요정 바람돌이. 아, 근데 보세요. 경관은 너무 좋고 사람도 없고, 그죠?
야, 진짜 이쁘다.
예. 진짜 나트랑에서 이거 골프 치는 게 진짜 행운이에요.
야, 볼 하나 어디 있어?
저기 있습니다, 또. 야, 정확하게 벙커에 두 개 있네요.
메타?
Very long.
자, 3번. 뭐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좋은 데다 놓고 치려고 그래.
자치기 하는 거야, 뭐야?
아니, 공이 여기 와 있으니까.
아우, 정말.
자, 이제 이걸 한번 보여주려고.
아, 진짜 매너 없어, 매너. 골프 매너 전혀 없어, 지금.
자, 이거 한번 보여줄게.
이게 3번 우드입니다.
3번 우드샷.
170m에서 200m가 나갑니다.
자, 3번 우드 170에서 200m 나간다는 분은 지금 3번 우드샷. 자, 눈으로 확인하시죠.
야,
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벙커!
또 벙커야? 또 벙커?
와, 대박! 벙커.
벙커? 벙커, no, no, no.
벙커 앞에. 벙커 앞에. Good shot. 아, good shot. 매너 되게 없어. <laughs> 왜 이렇게 아, 우리 이거 원경이 형 유튜브에 올리려고.
무서워.
형 뭐, 이거 화면에 나와도 빚지고 뭐 이런 거 없죠?
나? 안 돼, 안 돼, 우리 큰일 나.
한국 사람들이 다 너무 없어.
아, 치면은 슬라이스야. 죽겠어.
왼손잡이 이정수 소장님 치면은 슬라이스. 오늘 많은 슬라이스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Aiming을 해요. Aiming을 먼저. 다 이쪽 보고 있어. 다 이쪽 보고 있다고.
오, good shot. 야, nice. 야, 이런 것도 할 줄 아는구나.
아, 참나.
<laughs>
야, 진짜. 아, 내가 진짜.
와, 야.
이제 시작이에요.
아, 이제 다, 첫홀.
어프로치 맞지, 어프로치.
네, 어프로치 너무 좋습니다.
어프로치 정석이야, 이게. 어?
대박.
방향 보고, 응. 마음 비우고. 이거 돈 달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
그렇지. 이거 타당 얼마죠?
10만 동이다.
10만 원. <laughs> 알겠습니다.
삼시, hai mươi tám.
No.
Hai mươi tám. 예, 제가 28이라고 또 희롱합니다. 30이래.
30살?
30.
마무이? 어리게 생겼다.
나 hai mươi tám. 어?
Yeah.
남편 있어요? 남편 어집에? Baby?
No.
싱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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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네. 이러니 골프가 늘겠냐고요.
<laughs> 맞아, 맞아.
이러니 골프가 맞겠냐고요. 아.
에. Good shot! Good shot! 어디야? 없어졌어.
위험해.
죽었대, 나와, 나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니야, 끝에 걸려있는데. 걸려있는데. 아, 바람이 엄청 부네.
오른쪽 오케이.
바람이 엄청 불어. 안 나가, 안 나가. 한 세 클럽 더 잡아야 돼요. 160이야.
Good shot!
아유, 안 된다니까. 해저드라니까. 이게 공이 가다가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160, 70 봐야 돼요. 이게 130이 아니야.
소장님 어떻게 해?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올린다. 봐봐.
Good shot! 야, 이거 올라갔다.
이거 올라갔다.
이거 올라갔어.
이게 해저드야?
<laughs> 짧어, 짧어.
이것도 해저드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넘어갔어. 벙커 위에 넘어갔어.
와.
벙커 위로 넘어갔어.
이게 130이 아니라 170 보고 쳤는데도 바람이 꼬부라져 버려.
와, 바람 엄청 세. Good shot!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롱기.
응, long, long. Number one rồi.
넘어와.
와, 왜 이렇게 치는 거야, 갑자기?
예, 한 번 300야드 한 번 날렸어요. 아, 300야드 한 번 날린 거야.
와, 대박.
아.
우와, 이상하다. 소장님 얼마 잃었죠? 현재?
100만 원.
100만원.
덩.
100만 동. 와, 100만 동 잃었어, 지금. 세월 만에.
좋아하지, 즐기는데?
세월 만에 100만 동 잃은 이정수 소장님. Good shot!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시작해야지.
시작해야 돼, 이제. 시작해. 다 잡아 족쳐.
형 스트레스 받아. 성현이 형 때문에. 동영상 꼭 올렸어.
세미 프로 출신인 우리 노부장. 스트레스 열나 받고 있어, 지금. 아우, 이성현이 진짜 눈치 겁나 없어, 그지? 같이 못 다녀. 아, 네, 진짜. 약간 오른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약간 오른쪽 괜찮아.
오, 오케이.
마크, 마크. 마크, 마크. 재야지, 재야지.
아니, 넣었잖아, 그냥.
<laughs>
너 빼고 넣어야 돼. 하루 또 맛있게 먹고 있는데.
Nice par. Nice par.
감사합니다.
아직 얼마 따신 거예요?
50만 동 땄습니다.
50만 동. 야, 여기 있습니다. 50만 동이면 한국 돈은 얼마야?
아, 26,000원.
26,000원. 오늘 저녁 삽니까?
네.
오늘 저녁 사, 안 사? 빨리 얘기해.
사야죠. 이 50만 동 따가지고 저녁 사야입니다.
아, 빨리 얘기해. 정확하게 얘기해. 저녁 살까 안 살까? 빨리 얘기해.
여기 돈이 다 모이면 들어갈 데가 없으면 저녁 오늘 소고기로 씁니다.
소고기. 몇 번 홀이죠? 몇 번 홀? 다섯 번째 홀. 냐짱 최고의 눈치 없는 사람, 맞지? 하승아. 노눈치, 이석연 부장. 노눈치 이석연 부장. 티샷. 굴러간다, 굴러가.
다 갔어요, 100m.
굴러가, 굴러가.
오.
굴러가. 굴러 살았어. 굴러서 살았어.
바포? 네. 오케이. How long?
How long?
자.
우와, 대박!
와!
뭐야?
Good shot! 오잘고!
아, 왜 이렇게 잘 치는 거야?
오, 300야드. 야, 드라이버가 이제 감이 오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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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감이 와. 오케이.
와, 와.
어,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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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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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m tên là gì? Em tên là gì? 아, 야, 이번에.
아니, 형 오늘 복장이 누가 캐디인지 모르겠어.
딴, 딴, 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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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딴.
어떻게, 핸디 달라고 입이 찢어버린다고? 어? 어떻게 할 거야?
입 찢어버린 핸디 준다 그러고.
아이고, 핸들 왜 받아, 그래?
그러니까. 아니, 다시 돌려줬어, 아까.
참, 나 진짜.
핸디.
이게 뺏은 거지?
<laughs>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힘만 존나 들어. 아우.
야, 어떻게. 아니, 연예인이 이렇게 골프를 못 치냐? <laughs> 나 진짜 처음 봐서, 이런 연예인 처음 봤어. 어?
아우, 뭐야, 진짜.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미치겠다, 미치겠다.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진짜.
야, good shot.
야, 와, 오잘공이다, 오잘공. 어? 오잘공, 어?
감사합니다.
와, 저렇게 치고 싶다. 아니, 이 넓은 데를 왜 못 치냐고.
내 말이 뭐 하냐고.
아니, 채를 그냥 툭 던지면 되는데.
채를 저 그냥 물로 던져버려.
그러니까.
오, good shot. 어이, good shot. 잘 치네.
그래. 이제 그냥.
아, 넘어가서. 얘 오잘공이네, 오잘공.
오케이, 봐봐. 아, 꼭 사람이 열이 나야. 아, 채를 쭉 던지면 되는데, 아이, 넓은데 가운데를 못 넣어. 봐봐.
봐봐.
드라이버는 이렇게 치는 거야. 자, 그냥 채를 또, 어떻게? 또 던진다.
툭.
봐봐. 이렇게. 자, 백스윙 자연스럽게. 100m만 보낸다. 그럼 지가 200m를 가는 게 골프죠.
오케이.
자, 봐봐. 이렇게 봐봐.
죽었어.
볼 하나만 줘.
<laughs> 죽었어, 죽었어.
볼 하나만 줘. 내가 마음의 욕심을 낸 거지. 채를 웃지 마, 이씨. 오씨.
허허허, 허허.
자, 봐봐. 아까 그거는, 자, 이게 유튜브용으로 웃기려고 한번 해본 거잖아요.
유튜브용으로, 진짜로.
그럼. 아, 이게 딱 보여주는 거지.
그럼 아까 그 편집해?
자, 아, 편집하지 말고. 아, 웃기려고 하는 거니까.
편집하지 말고, 다시.
개그맨이니까.
제대로 이제.
해봐봐. 이 채를, 이 채 무게로 충분히 지가 200m는 뚜루루 간다고.
오케이.
다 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봐봐. 툭 던지면 돼. 채는. 채는 던져.
<laughs> 쟤 어디 버리는 거예요? 제가 가져갈까요?
얼른 놀아, 얼른. 에이씨.
저봐, 저봐, 또 막 쳤어. 그냥, 그냥, 그냥. 와, 저렇게. 와, 진짜. 와, 진짜 매너가 너무 없어. 사람 지나가는데 그냥 쳐버려. 와. 응? 아니, 형, 어떻게 이렇게 매너 없이 쳐요?
언제?
어? 지금 사람들 지나가는데 그냥 막 때려버리잖아요.
열받으니까.
<laughs> 어, 알았어, 알았어.
열받으니까, 골프는 열받으니까.
자, last hole.
Last 홀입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힘드네요.
힘들어요?
아, 여기 굉장히 더워요.
응, 응, 응.
지치는데, 이제 힘이 빠졌기 때문에 잘 나갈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힘 빼고.
이렇게. 힘이 뺀 게 아니라 힘이 빠져 있다니까.
힘 빠졌어. 아, 그냥 경관은 너무 좋아, 그죠?
드라이브 한번 보세요. 야, 봐봐. 햇빛이 지네, 이제 해가 지네.
응.
자, 봐보세요. 한번 멋진 샷을 날려드릴게요. Good shot!
우와, 대박! 야, 대박. Two on 가능, two on 가능.
오.
아, good shot.
아. Em tên là gì, em tên là gì, bao nhiêu tuổi, bao nhiêu tuổi.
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죠?
아, 좋은데 굉장히 덥습니다.
응. 응.
많이 탑니다. 그러니까 아, 이제 골프 쳐보니까 운동은 되고, 여기가 아, 날씨는 더운데 또 그늘로 들어가면 예, 시원하고 그러는데, 얘 골프가 좀 안 맞으니까 짜증나고 그러는데요.
운동되고, 응. 또 시원하고, 바람도 살살 불고.
골프랑이 다 인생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뭐 짜증낼 필요 뭐가 있어요.
오늘 얼마 이루셨죠?
똑같은. 그냥 마음을 잃었죠, 마음. 돈 따니까 좋아? 돈 따니까 좋아요?
저녁 잘 먹을게요.
네.
예. <laughs> 와, 운전해. 위험해. 아, 왜 그래, 진짜. 어, 원경이 형.
응.
골프 안 치고 뭐 하는 거예요?
번호 따고 있어요.
아, 캐디 번호를 왜 따?
오케이.
어?
어, 이쁘잖아.
아니, 캐디 전화번호 왜 따?
이쁘잖아, 이거.
다른 사람인데? <laughs>
Xấu quá.
쌤쌤.
Xem xem.
다른 사람이야. 형, 눈 똑바로 떠. 다른 사람이야, 봐. 뭐 하는 거야?
이거 눌러야 돼? 책? 뭐 눌러야 돼? 이거?
À.
이거?
Ờ.
Bao nhiêu? Kíp hả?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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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베, 디베. 디베, 디베.
Nào kíp hả?
노키, 노키.
Nè. <laughs> Đây.
Đây. <laughs> Thấy không?
아니, 사진 봐봐, 사진, 사진.
Dạ.
사진.
Xin cái nào nữa? Chưa có.
M 사진, M 사진.
Hả?
M photo, photo. Picture, picture.
À, picture hả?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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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Đây.
자, 보세요. 구독자님들 보세요. 자, 이 여자랑.
좀 내려.
Xấu.
Trời ơi!
<laughs> 이거, 뭐야, 이게.
Trời ơi.
Trời ơi!
Chán kìa.
아, 오늘 감사합니다. 아유, 캐디분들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Rồi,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했어요.
아유.
했어, 나 아메리카노 프라이.
아니, 내가 확인 살기까지 확인까지 했잖아.
너도 확인까지 했잖아. 또 물어봐. 또 얘기해. 나중에 짜증 막 나는 거야. 같은 뽀뽀도 안 되겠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뒤풀이 하고 있습니다. 뒤풀이.
자, 우리 건배 다시 한번. 자, 건배 다시 한번.
오케이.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그래도 그 세 개를 갖고 오잖아.
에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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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로비어.
이제 나는 나이를 치고 나니까 못 치겠는 거야. 진짜 치기 싫은 거야. 나 그냥 좀 카트만 타고 다닐게, 안 칠게.
자, 우리 오늘,
아이, 됐어요. 짜증나니까 맛있게.
전월 양파를.
아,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자, 오늘 소감 한마디.
전월 양파.
괜찮아요?
아, 괜찮아. 와, 화면발 잘 받는다.
<laughs>
소감 한마디. 자, 우리 낮장의 너구리 노화승 부장님.
아, 뭘 소감이 형님.
자, 소감 한마디.
다음에는 꼭 잘 치겠습니다.
오늘 몇 개 치셨죠?
99개 쳤습니다.
99개. 아, 오늘 백도도 하시고, 그죠?
짜증 확 나니까요.
오늘 돈 제일 많이 잃으셨죠?
치워주세요. 카메라 치워주세요.
아, 돈 많이 잃으셨죠?
오늘의 위너, 아, 우리 뭐 나한테는, 아, 우리 뭐 오늘 백 찾아왔습니다.
우리 정수영님, 자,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백, 연장하기로, 네.
연습장 가기로. 네. 이렇게 결심했어요.
<laughs>
유지할 겁니다.
아, 오늘 위너.
유지, 유지, 유지.
아, 오늘 위너. 그지?
유지.
야, 근데 진짜 내가 오늘 보니까 이런 진상, 이런 개진상이 없어. 아니, 골프 치는데 이렇게 진상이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침부터.
이제 부르지 마. 이제.
와, 지금 안 불러서 자기가 내 차 타고 다닌 거야, 그냥.
형 오늘 솔직히 불렀어?
안 불러서.
아, 그러니까 부르지 말라고 이제 제발 좀.
아니, 심지어 돈 따고 지금 밥 안 사겠다고 지갑을 놓고 왔어, 골프장에. 이런 경우가 있어, 진짜.
아니 근데 그거는 안 그랬을 거라고 생각해.
와. 아,
일부러는 아니라고 생각.
일부러는 아니라고 생각해, 진짜.
아, 일부러 놓고 왔어. 밥 안 달라고. 나 맥주나 마셔.
원경 형님 오늘 어떻게 소감 한마디.
최고요. 짱.